네, 안녕하세요. 부동산 매물정보 채널 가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충남 태안의 태안 바다 풍경이 아주 아름다운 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충남 태안군 근흥면 신축 전원주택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장면은 태안군의 아름다운 바다 풍경을 보고 계십니다. 지금은 물이 조금 빠져 있는 상태고요. 물이 들어오면 상당히 아름다운 바다 풍경이 펼쳐집니다. 충남 태안군 근흥면 안기리에 소재한 전원주택입니다. 그럼 지도로 매물위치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매물위치를 표시하고 있고요. 우리 주택으로부터 아주 가까운 곳으로 태안읍이 있고 서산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서해안고속도로 서산IC, 해미IC도 비교적 가까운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연포 해수욕장이 저희 매물에 아주 가깝게 위치하고요. 천리포 해수욕장, 만리포 해수욕장도 가까운 곳에 있습니다. 신진도도 멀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네, 저희 매물 앞에 바다, 상당히 아름다운 바다가 펼쳐집니다. 저희 매물에서 태안읍내까지 4km, 연포 해수욕장까지 4km, 천리포, 만리포 해수욕장까지 11km 거리에 있습니다. 서산시가 19km의 거리에 있습니다. 태안읍까지 불과 10분 소요됩니다. 아름다운 태안해안 국립공원에 위치한 오늘의 매물의 위치입니다. 태안군 근흥면의 전경을 보고 계십니다. 뒤에는 낮은 야산이 있고 앞에는 바다가 펼쳐집니다. 배산 임수의 명당자리에 위치해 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상당히 아름다운 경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우리 주택이 있는 태안해안국립공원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연포 해수욕장, 만리포 해수욕장, 몽산포항, 마검포항 등 이루 말할 수 없는 아름다운 경치를 가지고 있는 우리나라의 국립공원입니다. 우리나라의 국립공원 내에 오늘의 주택 보이고 있습니다. 바닷가 바로 옆에 붙어있는 오늘의 매물입니다. 이제 막 준공을 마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지역이 위치한 곳은 보전관리지역이고 가축 사육이 제한되는 구역입니다. 네, 아름다운 전원주택이 밀집되어 있는 전원주택 단지에 우리 주택 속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대지 면적은 688제곱미터로 208평이고 건축 면적은 103.5제곱미터로 32평에 아주 잘 지어진 건물입니다. 경량철골 구조의 지상 1층의 주택입니다. 건물의 연면적은 96.7제곱미터로 30평형의 아주 잘생긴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 보시다시피 주차장, 텃밭, 잔디마당 잘 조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의 왼쪽으로는 수십 년 된 소나무 숲이 있습니다. 경량철골 구조의 외벽은 벽돌로 잘 마감이 되어 있고 징크로 지붕이 마감 처리되어 있습니다. 바다 전망이 아름다운 오늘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네, 우리 주택의 진입로 보고 계신데요. 차량 교행이 가능한 넓은 진입로입니다. 주차는 2대 이상이 가능한 주차장이고요. 넓은 텃밭과 잔디마당, 바다 전망이 시원하고 탁 트인 개방감이 정말 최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영구 조망권을 가지고 있습니다. 전혀 앞에 가림이 없습니다. 우리 마당에서 감상하는 바다 전망이 정말 멋있습니다.
주택의 지반은 견고하게 석축을 쌓아서 상당히 튼튼하게 토목공사를 진행하였고요. 주택의 지반이 상당히 높습니다. 주택이 좀 높아서 상대적으로 전망도 좋고 안전성을 확보하였습니다. 2025년 4월 준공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현재는 미입주 상태이고 즉시 입주가 가능합니다. 별장주택으로도 아주 손색이 없고 실거주 용도로도 손색이 없는 주택입니다. 아름다운 전원주택들이 모여있는 바다전망 최고의 전원마을을 지금 보고 계십니다. 네, 우리 주택 매수하신 후에 조경수와 꽃을 추가로 더 심어 보시면 정말 예쁘게 주택을 꾸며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택의 내부를 살펴보겠습니다. 주택의 현관이고요. 중문이 있고 넓은 신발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우리 주택을 들어가서 왼편으로 안방이 나오고요. 주택의 내부 구조는 경량철골 구조에 외벽은 벽돌로 잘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방이 2개, 욕실이 2개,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고요. LPG 난방과 상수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방향은 남향입니다. 햇살도 좋고 전망도 좋은 오늘 주택 보고 계십니다. 우리 주택은 특히나 통창 설계를 했습니다. 복도를 따라서 큰 통창이 있어서 햇살도 좋고 경치도 좋은 그런 오늘 주택입니다. 다용도실과 세탁실도 지금 보고 계시고요. 우리 주택 넓은 거실과 주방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다 쪽을 향해서 통창으로 설계되어 있습니다.
네, 사계절 아름다움이 펼쳐지는 오늘 주택입니다. 주택의 거실에서 보는 바다 전망 아주 좋습니다. 경량철골 구조로 튼튼하게 잘 지었습니다. 조명도 간접 조명을 적절히 잘 사용해서 채광과 조명이 좋아서 집안이 항상 밝은 분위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별장의 용도로도 좋고 실거주 용도로도 상당히 훌륭한 오늘 주택입니다. 네, 마당에 있는 수도가고요. 용수량이 많아서 꽃과 텃밭, 조경수를 가꾸기에 아주 적절한 그런 조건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오늘의 주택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충남 태안군 근흥면 안기리에 소재한 신축 전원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은 보전관리지역에 속해 있고요. 가축 사육이 제한되는 구역입니다. 대지 면적이 688제곱미터로 208평이고 건축 면적이 103.5제곱미터로 32평, 건축 연면적이 30평의 무난한 주택입니다. 경량 철골 구조의 지상 1층 주택입니다. 방 2개, 욕실 2개, 넓은 거실을 가지고 있습니다. 정말 멋진 경치를 가진 주택입니다. LPG 난방 상수도 사용하고 있고요. 방향은 남향으로 햇살 또한 아주 좋은 주택입니다. 즉시 입주가 가능하고요. 2025년 4월 준공된 아주 신축 주택입니다. 우리 주택의 매매 금액은 3억 원입니다. 다소 조정이 가능합니다. 주택을 직접 보시고 가격을 판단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언제든지 환영합니다.
네, 바다 전망이 아름다운 신축 전원주택 소개해 드렸습니다. 더 좋은 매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